자, 그러면 두 번째 이슈 가겠습니다.
네.
자, 미스터 신재생 씨.
네.
자, 미스터 신재생인데 지금 신재생이 조정을 좀 크게 받고 있어요.
비상입니다, 비상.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조정이 조금 더 들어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저점이다 생각하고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타이밍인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음. 일단은 첫 번째로 신재생에너지 업종 자체가 상승 나왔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EU에서 러시아로부터 천연가스를 공급받았던 것들, 그것 자체가 이제 없어지게 되면서 에너지에 대한 독립 자체가 필요성이 되었다. 그렇다 보니까 EU에 있는 이제 회의 끝에 결국에는 4조 원 정도 이상으로, 400조 원 정도 이상으로 규모를 활용해가지고 태양열과 풍력 관련돼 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 그게 첫 번째 신재생 에너지 상승했던 요인 중에 한 개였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신재생 업종과 견주해 봤을 때 일반 기타적인 원유 가격이나 천연가스 가격이 현저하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높아졌기 때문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때문에 상승이 급하게 나섰지만 지금 이 두 가지 속에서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런 EU의 투자 계획, 이게 훼손되었나요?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게 훼손되었냐면은 두 번째였던 원유나 천연가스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준다라면은 이번 주 기준 차트를 여러분들 보시게 된다라면은 WTI 차트입니다. 원유 차트인데 원유 차트가 지금 6월 17일부터 요때부터 지금 줄곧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하락이 이어졌던 이유는 첫 번째로 경기 침체가 시장에서 빠르게 다가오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수요 자체가 덜하게 될 것이고 사람들도 공장의 가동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제한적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빠지다 보니까 오히려 신재생업종들로부터 투자했던 신재생업종에 대해서 비교해봤을 때 원유 자체가 더 싸지다 보니까 신재생업종이 좀 더 비싸지다 보니 투자 자체가 좀 더 delay 될 수도 있고, 최근에 또 이런 말이 생기죠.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자체가 뭔가 평화협정할 수 있는 그런 뉴스들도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면 신재생업종 관련된 종목들이 아직까지 필요하긴 하지만 조금 더 delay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 자체가 있다 보니까 이번 주 기준으로 신재생에너지 업종들이 많이 소폭 조정이 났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추가적으로 신재생에너지 업종들이 언제 상승할 것이냐라고 보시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에너지 업종들의 상승이 나와야지 신재생 업종들이 같이 갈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원유 선물이나 아니면은 이제 천연가스 선물이나 요런 이 선물 정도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오히려 신재생 에너지 업종들을 들어가기 위한 그런 지표가 될 것입니다.
네.
네,
어쨌든 원자재 쪽과 에너지 쪽이 함께 상승을 해줘야지 지금 신재생 에너지 쪽도 다시금 빛을 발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신재생 업종이 지금 좀 지지부진해서 좀 마음 아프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도 이거를 또 기회 삼아서 천천히 또 다른 종목도 살펴보시고요. 또 오늘 나갈 히든 종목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오늘 나간 히든 종목은 또 이제 원자재 관련된 종목입니다. 여기에 집중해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프님, 그러면요. 지금 방송이 딱 15분 남았거든요.
네. 네.
이제 뭔가 제프님의 관심 업종 1순위인 이 원자재 관련해서 시장의 전체적인 이슈도 얘기해 주시면서 한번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제가 좀 많이 주력적으로 보고 있는 섹터는요.
네.
지금 일단은 구리 선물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네.
제가 좀 매크로 시장을 좋아하다 보니까 선물과 그다음에 이제 뭐 현물 상관없이 다 같이 보는데 구리가 상승해야지 우리나라 구리가 전반적으로 모든 산업군에 쓸 수 있는 필수 원자재입니다. 자, 그런데 구리 자체가 상승이 나와야지 우리나라의 제조업 자체가 많이 상승이 나올 것이고 그렇다 보면은 우리나라가 경기 침체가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되다 보니까 시장에서 상승 자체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대부분으로 구리 업종들을 보시게 된다라면 구리 관련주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된다라면은 종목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네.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떨어졌던 이유는 경기 침체 때문에 공장이 가동이 안 되고 구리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시장에서 그걸 선반영해가지고 빠진 겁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이제는 지금은 시장이 경기 침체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면은 먼저 반등 튀어나올 것이 바로 이 원자재 업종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구리 관련된 업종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루미늄이나 니켈 관련된 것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원유 이런 쪽들 대부분 다 경기 침체 선반영해가지고 저번 달 기준으로 굉장히 낙폭이 가다가 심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공개할 만한 종목이 총 4가지 있습니다. 4가지.
네 가지나요?
4가지가 각 원자재를 말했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이 그러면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대부분 이 4가지가 지금 가장 많이 빠졌던데 이 4가지가 제조업을 상승시킬 수 있는 제조업에 들어가는 그런 원자재입니다.
네.
이 4가지가.
뭐 아까 전에 구리 얘기해 주셨고 알루미늄, 그다음 원유 이렇게 세 가지 나왔는데 나머지 한 가지는 뭐 다른 게 있나요?
그쵸? 네. 나머지 건 이제 니켈이나 철 쪽.
아, 니켈.
네, 철 쪽도 있겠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요 종목으로 하나씩 다 주신다는 거세요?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송 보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니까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은 제가 이번 주 기준으로 수익률표 보신다라면 제가 한번 똑똑똑 했던 종목 있지 않습니까?
<gasps> 네. 네.
<laughs> 똑똑똑 단타로 한번 문드렸던 그쵸.
네. 아까 얘기 나왔죠?
이구아나 같은 종목이 한 개 있습니다.
<laughs> 네.
그쵸. 이구아나 파는 곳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아무튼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리 관련된 업종인데 전체적으로 상승 자체가 이루어진다고 한다라면은 먼저 반응 자체가 일어날 것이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친구를 접근하더라도 크게 낙폭과대가 안 일어날 겁니다.
네.
왜 그러냐? 경기 침체에 대해 선반영이 나왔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한 50%, 60% 빠진 상태거든요.
네.
그러면은 지금 시장 상황 속에서 지수가 반등할 수 있을 만한 근거성은 경기 침체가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돼야 됩니다. 당장에 안 올 것이라는 거. 그러면 그게 된다라면은 첫 번째로 원자재 관련된 업종들이 많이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좀 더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구리 관련해서 제가 또 생각나는 종목이 있는데 최근에 좀 LS라는 종목이 그래도 구리 관련돼서 상승이 나오면 굉장히 급등락을 크게 보였었긴 하거든요.
네. 예.
그러면 구리 관련된 종목은 굳이 이구산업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으로도 봐도 되는 부분일까요?
그쵸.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번 주에 좀 흐름을 좀 보게 된다라면은 사실 좀 중소형주 이후로 봤을 때 시가총액이 1,000억 정도에서 한 2,000억 정도 되어 있는 종목을 봤었을 때 테마성으로 좀 이루어지기 쉽다.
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좀 더 테마성으로 한 번 먹고 두 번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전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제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 달 정도 아니면 이번 분기 말까지 들고 갈 수 된다라고 말했던 이유가 뭐냐면요. 대형주를 접근하시게 된다라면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맞고 오히려 테마주 형식으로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노려볼 만하다.
네. 네.
이렇게 좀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제 구리 관련된 LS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1조가 넘습니다. 굉장히 큰 종목인데 오히려 이런 큰 종목에서는 급등이 나오기 쉽지가 않으니까 오히려 중소형주, 지금 아까 전에 수익이 나왔었던 문을 한번 똑똑 두드렸었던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1,000억 원 미만 정도의 조금 소형주로 우리가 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 급등이 많이 나올 수 있다. 그만큼 리스크가 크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 종목명만 아신다고 한들 절대 수익 낼 수가 없습니다. 전문가님 따라서 전략을 세워보시면 가장 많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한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옆에 QR코드 떠 있습니다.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요. 바로 갖다 대고 입장해 주세요. 지금 방송 딱 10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10분 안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오늘 이 방송 끝나고 밤 10시 반에 공개 방송도 들어보시고요. 지금 원자재 관련해서 무조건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 그리고 올해 초반 같은 경우는 신재생에너지로 정말 많은 종목들을 주셨고 수익도 많이 냈었는데 이번에 1순위로 보고 있는 업종 자체가 원자재 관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원자재 관련해서 무려 4개, 이제 뭐 원유, 알루미늄, 구리, 니켈 정도 생각을 해주고 계신데요. 각각 하나씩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시다면 바로 들어오셔야겠죠. 지금 공개된 거는 구리 관련된 이구산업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3개 제가 방송이 남는 시간 동안 더 열심히 캐내보도록 할 테니까요.
네.
혹시나 다 캐내지 못한다면 노란톡방 안에 이거 다 얘기를 해주실 거죠?
아, 당연합니다. 자, 또 이제 공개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알겠습니다.
혹시나 또 공개 방송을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제가 또 주말에 아니면 월요일 장 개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또 말씀드립니다. 어떤 어떤 종목들을 보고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만약에 공개 방송도 못 듣고 좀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주말에 정리해서 이 종목을 드린다고 하네요. 자, 노란톡방은 지금 이제 QR코드로 바로 인증을 해주시면 스캔돼서 입장 가능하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초록창이 노란톡방 실시간 화면입니다.
자, 시장이 장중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아침에 개장 전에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을 건지 그런 것들도 다 정리를 해주시니까요. 무료로 내가 주식 투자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제가 요거 하나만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시장 자체가 지금 굉장히 많이 다운되어 있습니다.
네.
제 주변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노란톡방에서 질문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다 이제 계좌 자체가 파란색이지 않습니까? 먼저 물놀이 갔습니다.
맞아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제일 안 좋은 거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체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이제 처음에는 위기의식을 느꼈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지경이 돼버리게 된다라면은 여러분들 체념하게 되고 아무런 대응을 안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아무런 대응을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 시장이 실질적으로 반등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그 기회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챙기지 못하신다라면은 오히려 더 안 좋아질 겁니다. 그렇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떠나는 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딱 그런 분위기가 되어 있고 실제로 코스피 시장에서도 과거랑 다르게 굉장히 거래대금 자체가 급감하는 모습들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최근에 4월달 기준으로 시장 상황 속에서 2600포인트가 정말 바닥이다 라고 하면서 시장에서도 2600포인트 정도 내에서 저점 매수 저점 매수 하면서 삼성전자를 무진장 많이 샀습니다. 삼성전자가 6만 원 안 깨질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그 6만 원이 깨지는 거나 안 깨지는 거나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야 될 것은 시장에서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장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어떻게 하면 내 계좌를 조금 더 바꿀 것이냐, 요게 좀 중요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금요일 저녁 늦은 밤이지만 불금을 보내도 되지만 다음날 주말이지만 여러분들이 매크로 시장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지금 시장 상황 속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것이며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나는 어떻게 대응할 것이며 내 주식 종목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들은 어떻게 해야지 좀 더 나을 수 있는가, 요거에 대한 강구 대책을 세우는 게 지금 필요하다 말씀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 주에 디톡스탁 방송이나 저번 주도 마찬가지로 끝나고 공개 방송을 진행했었을 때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공개 방송에 있었던 분들에게나 아니면 노란 톡방에서 이런 질문을 했었는데 지금 시장 상황 속에서 3% 정도 하락이 나오는 거를 생각하는 것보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스피가 5% 반등하고 코스닥이 10% 반등했었을 때 그러면은 그때 지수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내가 손절할 것이냐 지금이라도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네.
이제 말하거든요, 제가 지금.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확고하게 여러분들의 전략 같은 거를 세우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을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까지 전략이 중요합니다. 시장이 빠졌다가 잠깐 올라갔을 때 내 종목 조금 올라갔다고 아, 이제는 이 시장을 떠나겠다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장에서 내 계좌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 오히려 더 수익 전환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님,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무려 4가지의 종목이 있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이구산업밖에 얘기를 안 해주셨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나머지 저는 원유 관련된 종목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아, 네.
원유 관련된 거 생각을 해본다면 굵직굵직하게 한 두세 개 정도 생각이 나는 것 같기는 해요.
그쵸.
근데 네, <laughs> 맞습니다.
작년부터 두 개, 세 개밖에 없었으니까. 네, 그쵸.
좀 돌아가면서 오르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중에 어떤 걸 투자를 해야 될지 좀 모르겠거든요.
네. 네.
이게 어디가 대장주가 될지 그런 걸 항상 판별을 좀 잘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원래 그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아는 뭔가 중앙에너비스가 조금 대장 역할을 잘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원유 관련된 거 중앙에너비스인가요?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3분의 2 확률로 이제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습니다.
네. 좀 많이 줄었네요. 네.
아, 그쵸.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네. 그럼 힌트를 조금 더 주세요.
사실 좀 기술적인 분석도 있고 그다음에 시장 상황 속에서 제가 매크로적인 방향성도 있지만 첫 번째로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 좀 더 유사한 차트가 있습니다.
네.
HLB랑 좀 비슷한 차트가 있는 종목입니다. 네.
HLB랑 비슷한 차트요?
네, 맞습니다. HLB 차트랑 굉장히 유사한 차트가 유가 관련주가 있습니다.
저는 감이 잘 안 와요. HLB.
네, 여러분들이 좀 3분의 2 확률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중앙에너비스를 제외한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HLB와 닮은 꼴이 있는 <laughs> 종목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만 더 확실한 거 없나요? 지금 그거는 제가 시청자분들이 HTS를 켜서 지금 차트를 막 봐야 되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쵸.
조금 더 확실한 그런 힌트가 없을까요?
조금 더 확실한 힌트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총 4글자이거든요.
네. 네 글자요? 또 네 글자 하면 또 두 개 생각나거든요.
그쵸. <laughs> 그리고 또 끝에 석유가 들어갑니다.
<laughs> 그럼 또 두 개가 생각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딱 정해진 거죠.
네.
흥구석유냐, 한국석유냐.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제 그 둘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되는데, 저는 좀 이제 애국자 <laughs> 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금 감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지금 뒤에 석유가 들어가는데요. 굉장히 애국심이 좀 돋는 그런 <laughs> 종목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 눈치는 채셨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종목 지금 이구산업과 더불어서 땡땡석유 두 가지 종목이 나왔습니다. 전략은 또 노란톡방 안에서 세워드릴 거니까요. 원유 관련돼서 지금 내가 조금 한 달, 두 달 정도를 보겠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단기간에도 보셔도 된다고 했으니까 단기간에 좀 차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들어오셔서 여기 전략 받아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시간이 없으니까 나머지 종목도 빠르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또 뭐 하나 남았죠. 알루미늄 관련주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알루미늄 관련돼 가지고 사실 이게 우리나라 특성상 알루미늄 관련돼서 좀 대장격인 종목이 있는데 그 대장적인 종목이 왠지 모르게 작년 기준으로 정치 테마에 많이 엮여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다 보니까 요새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이전에 좀 경험치를 되돌아보게 된다라면은 한국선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
한국선재라는 종목이 과거에 홍 후보자가 이제 관련주로서 정치 테마로서 섞여 있다 보니까 오히려 조선주가 상승했었을 때 못 갔습니다. 그러다가 뜬금없이 상승했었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정치 테마주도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 분명 계실 겁니다.
네.
그 분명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은 알루미늄 관련돼 가지고 정치 테마가 껴있는 종목들 좀 웬만하면 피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반대로 정치 테마가 아닌 업종 중에서 끝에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 좀 더 나을 것 같다 라고 이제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업종들 같은 경우에 대부분 다 테마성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아닌 적은 종목을 보셔라.
네.
좀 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머지들은 노란톡방에서 <laughs> 제시하겠다.
네.
좀 더 뜸을 들였죠. 그쵸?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종목명이 뭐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종목인가요?
그쵸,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뒤에 이제 뭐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또 니켈 관련된 거 하나 딱 남았잖아요.
<laughs> 네. 사실 니켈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좀 조심하게 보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요것도 좀 이제 오늘 이제 미국 선물이나 이런 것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 니켈 관련돼 같은 경우에는 결국 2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 전기차에 많이 쓰이는 원자재입니다.
네.
자, 그럼 전기차 업종 자체가 모멘텀이 살아날 것이냐, 이게 좀 중요하고요.
네.
그러면은 앞으로의 테슬라 업종 자체가 어떻게 될 것이냐, 요게 좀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니켈 관련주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구리가 가장 우선적이고, 구리 원유가 우선적이고, 그 이후에 철강이나 니켈 쪽은 조금 더 후순위로 밀어둬라. 그러면은 제가 요 관련돼 가지고 노란 톡방을 제가 제시를 해드리면서 실제로 이 4개 업종 중에서 우리나라 시장 상황 속에서 어떤 종목이 먼저 치고 날지는 모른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적으로 가격적인 전략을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실 때 도움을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오늘 총 4가지 종목에 대한 힌트 다 받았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빠르게 빠르게 한번 받아봤는데요. 이 종목명 전체 다 공개된 건 아닙니다. 노란톡방 안에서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QR코드 떠 있습니다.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바로 스캔해서 입장해 주신다면요. 우리 오늘 공개 방송과 더불어서 히든 종목 총 4가지까지 전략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바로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봤고요. 디톡스탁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